여행 중 실시간으로 답변 준 유일한 사람 머독. 양도끼. 아 맞다 머독.
이 여섯
아 맞다 머독 뭐야?
<laughs>
어 근데 양도끼님 이 옷 입을 때 긴 머리 아니셨어?
그
그지? 원래 긴 머리였던 것 같은데 요 요 요 요 요거 다 더우셔서 단발로 하셨나?
여섯 세트거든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여섯 세트 받.
뭐야 이탈리아 레몬이 싱싱하다. 예약관 예약관 뭐야?
싱싱어이.
초콜릿 두바이 공항에서 산 피스타치오 머시기 삼과
단발도 있고 긴 머리도 있고 장발도 있다 도르.
양이 많아요.
아 맞다! 연락받아준 머독님. 아 맞다!
아니 내가 정말
아 이게 진짜 이게 뭐냐면은 이 스트리머 시간으로 그러니까 한국
열심히 답장했구만.
음.
아맞다 머독.
오전 여덟, 아홉 시에 연락을 받아준 사람은 그 사람이 유일했어요.
<laughs> 내가 아침에 있나가지고
진짜 심심했거든요.
<laughs> 내가 아침에 있나.
<laughs>
이 있나기 싫은데 있나 패턴이.
나 진짜 그러니까 마이고미도
아니 머독님 생활 패턴이 좀 이상해. 그래 가지고 많이 이상하더라고요. 뭐 어떨 땐 아침에 있고 뭐 어떨 때는 어떨 때는 새벽에 있고.
답변은 해줬거든? 근데 약간 하루 지나고. 약간 그러니까, 그러니까 마이고미나 다른 애들도 대, 대답은 해주는데 약간 하루 이틀 지나고 답변을 해준단 말이야.
하루 이틀?
<laughs> 스트리머들이 그래.
그런데 이제 실시간으로 답장이 온 거는 진짜 머독님이 유일했어.
이 시차가 일, 일곱 시간인가 있대요.
그게 아니면 비몽? 응, 비몽이도 한번 새벽에 계속 깨어 있었더라고.
음. 형 어깨 칼담했냐고? 나 이때 바빴지. 디스코드로 뭐 룰 짜고 뭐 하고.
아, 머독님도 그럼 챙겨드려야 될 것 같아.
바쁜데 이제 바빠 가지고 이제 딴짓하고 싶어지는 거 있잖아. 그때마다 내가 연락을 했나 봐.
저요? 자,
그래서 '어 딴짓. 이탈리아에서 뭐 먹음?' 약간 이런 거.
저는요 초콜릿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됐습니다.
아 그래요?
두바이 공항에서 산 피스타치오 머시기 꽉 관심 있는데 소소하다니까 별로고요. 레몬 사탕 죄송합니다. 수타님이 선물해준 사탕도 아직 다 못 먹, 못 먹었어요. 그래서 예 여기 후보에 없는 그.
어. 그러면은 그 저기, 저기 에스 초콜릿 여섯 상자가 맛이 특이해요. 사실 초콜릿 같지가 않거든요. 그걸로 그럼 드시죠. 오케이. 음음음. 음. 잘 확인했습니다. <sniffs> 음.